반갑습니다. 313 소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성능시험배관입니다. 보시는 사진에서 주펌프의 그 토출 부위에서 이렇게 이제 배관이 분기되어 나갔는데요. 이 부분을 이제 성능시험배관이라고 일컫습니다. 1차 측에 급수 밸브를 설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이렇게 사이 배관을 넣고 유량계를 설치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량계 후단부로 또 이렇게 사이 배관을 넣고, 그 다음에 2차 측 밸브로는 유량 조절 밸브를 설치했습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사실 의견들이 분분합니다. 어떤 내용이냐 하면 요 사이 배관의 그 기준이 뭐냐 이거죠. 과연 길이를 얼마로 잡아야만이 정답이냐. 어떤 분들은 요 1차 측 급수 밸브 센터에서 유량계 센터까지의 길이를 8D 이상으로 두면 맞다라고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분은 요 후렌지, 1차 측 급수 밸브 후렌지에서 유량계 후렌지까지의 길이를 8D 이상으로 둬야 된다라는 주장이 있고, 또 어떤 분은 1차 측 급수 밸브 후렌지 요 부분에서 유량계의 센터까지를 8D 이상으로 둬야 된다라는 의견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후단 같은 경우에도 센터에서 센터, 혹은 후렌지에서 후렌지, 혹은 유량계 센터에서 뒤에 후렌지까지, 이런 이제 의견들로 나뉘는데요. 제가 사실 이것과 관련된 영상을 제작을 해서 내보내려고 했는데, 이러한 그 의견들 때문에 부연의 그 필요성을 느껴서 이와 같이 다시 준비를 보충하게 됐는데요. 저는 관련 그 법규와 근거를 여러분들한테 제시를 하겠습니다. 거기에 대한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으로 남겨두기로 하겠습니다. 자, 관련 법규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링클러 설비의 화재 안전 기준입니다. 여기 제8조 배관 항목에 이제 그 내용이 나오는데요. 제6호에 관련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 이제 펌프의 성능시험 배관은 다음 각 호의 기준에 적합하여야 한다라고 나왔는데 1호와 2호에 이제 안내되어 있습니다. 성능시험 배관은 펌프의 토출측에 설치된 개폐 밸브 이전에서 분기하여 설치하고 유량 측정 장치를 기준으로, 이제 유량 측정 장치는 유량계를 일컫습니다. 전단 직간부의 개폐 밸브를, 후단 직간부에는 유량 조절 밸브를 설치할 것, 이렇게 나왔고, 2호에는 유량 측정 장치는 성능시험 배관의 직간부에 설치하되 펌프의 전격 토출량의 175% 이상 측정할 수 있는 성능이 있을 것. 요렇게 이제 안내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그 배관의 전단 그 길이, 8D, 그 다음에 후단 배관 길이 5D, 이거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습니다. 그죠? 그것과 관련된 내용은 해설서에 나옵니다. 그럼 해설서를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재안전기준 해설서입니다. 요 좌측에도 이제 이렇게 설치된 그 기계실의 그 사진이 보이는데요. 1차 측이 개폐밸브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유량계를 설치를 했고, 2차 측에 급수밸브로 유량 조절 밸브를 설치했습니다. 요것을 도식화한 게 이제 우측 그림이 되겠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1차 측 개폐밸브 후렌지 부분에서 유량계 전단 후렌지 부분까지 8D 요렇게 이제 잡아놨습니다. 그 다음에 2차 측에는 유량계 후단 후렌지 부분에서 유량 조절 밸브 전단 후렌지까지의 길이를 5D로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근거로 후렌지에서 후렌지까지 길이가 8D 이상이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주장들을 하는 목소리들이 있는데요. 이것과 관련해서 오래전부터 그 소방방재청, 지금은 소방청이죠. 거기에 이제 민원을 넣는 그런 이제 내용들이 있는데, 거기에 관련된 내용이 대충 이렇습니다. 굳이 이렇게 후렌지하고 후렌지 사이에 놔야 되느냐. 지금 이런 펌프실의 공간이 여유가 상당히 여유분이 있는 그런 현장들이 드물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기준을 적용을 하게 되면 이 직간부의 길이가 짧아져서 길어져서 이렇게 이렇게 설치를 할 수가 없는 그러한 문제점이 이제 발생되다 보니까 센터 센터로 해도 문제가 되지 않지 않냐. 개폐밸브 같은 경우에도 요 안에 물을 차단하는 그 중심축이 차지하는 비중이 요 가운데서 센터에서 얼마 벗어나질 않거든요. 유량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정 가운데 부분에 홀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센터 센터가 맞습니다. 그래서 저도 현장에 가면 요 센터에서 센터로 여태껏 쭉 이렇게 설치를 해왔는데요. 그랬더니 이제 소방청에서 답변을 내리기를 문제가 없다. 다만 이 물건을 제조한 제조사에서 그러한 기준을 적용을 해서 만들었다면 그렇게 설치해도 무방하다. 그렇게 이제 안내를 합니다. 자, 그러면 관련 제조사, 관련 제품을 생산하는 제조사 홈페이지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제가 이제 요 내용을 이제 안내하는 걸 끝내면 바로 연이어서 이제 관련 동영상을 내보낼 텐데요. 제가 이 회사 제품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 제품의 홈페이지를 제가 들어왔고요. 여기 제품 종류에 보면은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가 안내되어 있는데 후렌지 타입이 있고 이렇게 나사 타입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설치 방법에 들어오면 이와 같이 이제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소방 주펌프입니다. 토출 부위에 이제 이렇게 성능 시험 배관을 안내하고 있는데요. 여기도 보시면 1차 측 개폐 밸브에서 유량계까지 센터 센터로 안내하고 있고요. 2차 측 같은 경우에도 유량계에서 유량 조절 밸브까지 센터 센터까지의 그 길이를 안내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1차 측이 8D가 아닌 6D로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데 예전에 이제 홈페이지에서는 8D로 이렇게 안내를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러한 그 시장의 목소리, 공간의 협소함이 반영돼서 제품을 좀 업그레이드 했는지 몰라도 지금은 이제 6D로 이렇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근거로 저는 이제 관련 영상을 제작을 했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자, 관련 영상 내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313 소방입니다. 자, 오늘은 성능 시험 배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방 그 주펌프, 스프링클러 주펌프나 소화전 주펌프의 그 펌프의 성능을 테스트하기 위한 성능 시험 배관에 대해서 다들 알고 계시죠? 자, 거기에는 이제 1차 측에는 뭐 그 급수 밸브로 아무거나 설치해도 사실 상관은 없어요. 그게 흡입 라인 같은 경우에는 butterfly 밸브를 설치하면 안 되지만 성능 시험 배관으로 나가는 부분은 butterfly 밸브를 설치해도 되고 게이트 밸브 설치해도 되고 OSY 밸브, 즉 바깥 나사 게이트 밸브를 설치해도 됩니다. 지금 요거 보고 계시는 게 바깥 나사 게이트 밸브인데요. OSY 밸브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육안으로 열고 닫을 적에 요 올라오는 스크류에 의해 가지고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내부가 이렇게 생겼고요. 요 밸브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위에서 한번 찍어줘 보실래요? 요 부분. 자, 이렇게 도시면 이렇게까지 전체적으로 나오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돌면, 네. 여기 보시면 지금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게 보이죠? 자, 지금 이렇게 완전 개방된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개방이 되면 요 부분에 이렇게 돌출된 걸로 인해 가지고 이게 열려 있는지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다시 잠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좀 가깝게 비춰주세요.
요거 잠그는 모습도 같이 나오게 해주세요. 자, 이제 완전히 닫혔습니다. 자, 이제 1차 측에는 이런 그 급수 밸브를 1차 측에다 달아줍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성능 유량계인데요. 성능 시험 배관에 이제 들어가는 이 부분인데, 요것이 이제 유량을 체크하는 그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 면적식 그 유량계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소화용 유량계라고 적혀 있죠. 자, 이제 이게 내부 구조는 이렇게 생겼고요. 요거 화살표 방향을 주의해 가지고 이렇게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방향을 바꾸고자 할 적에는 요거를 풀르시면 방향을 뒤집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소개시켜 드릴 게 이제 이게 <clears throat> 유량 조절 밸브입니다. 내부 구조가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는 이제 일반 그 게이트 밸브나 OSI 밸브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요 부분 한번 열어볼게요. 요거는 이제 유체 흐름이 이런 식으로 물결처럼 안에 내부 구조가 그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여기 한번 자세히 보실래요? 금속성 보이죠? 시트가. 자, 다 열린 상태의 모습입니다. 여기 안에 한번 촬영해 보세요. 이렇게 생겼고요. 내부 구조가요. 다시 한번 잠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좀 한번 보셔주세요. 자세하게 요 안에. 자, 고무 시트가 내려가는 게 보이시죠? 자, 여기 이제 닫혀 있는 구조입니다. 예. 요것 또한 화살표 방향이 있어요. 예, 펌프 측에서 이렇게 나가도록 화살표 방향 유념하시고요. 자, 다시 이쪽에 와보세요. 요거 성능시험 배관도 화살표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게이트 밸브에서 유량계까지의 거리가 8D지 않습니까? 그 얘기는 이 관경의 8배라는 얘기예요. 8배. 그러면 이게 지금 50mm의 배관입니다. 그럼 58에 40, 400 정도의 간격을 띄우면 되는데, 그 기준이 요 센터에서 요거 센터 요런 얘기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플랜지에서 요 센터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제조사가 어떤 기준으로 이거를 제작했느냐에 따라서 좀 다를 수가 있는데, 보통 센터에서 센터로 기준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400 이상만 넣으면 50mm 파이프 같은 경우에는 8D를 만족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 센터에서 요 센터까지가 요렇게 400이 되는 겁니다. 약간 여유를 두시기 위해서 조금 한 5cm 정도 띄워놓고 시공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후렌지가 달릴 건데, 자, 이 후렌지가 한 장씩 달릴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사이 배관을 달 건데 50mm 파이프를 한 260 정도로 자르시면 센터가 400 이상이 되기 때문에 만족을 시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2차 측입니다. 2차 측은 5D입니다. 5D. 배관 간경의 5배인데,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여기 센터에서 여기까지 250. 요게 이제 최소 범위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 현장은 조금 여유가 있기 때문에 조금 여유분을 둘 겁니다. 그래서 한 5cm 정도 떨어뜨릴 건데, 자, 요렇게 하면 이제 300이 넘는데, 그러면 5D니까 250 이상이 되지 않습니까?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후렌지를 넣고 사이 배관 한 120 정도를 잘라서 넣으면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말단에는 뭐 엘보를 써서 아랫방향, 주위 그 환경에 따라서 설정해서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형태로 연결을 해서 나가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현장은 좀 여유가 있어 가지고요. 그 8D, 5D를 후렌지와 후렌지에다 적용을 했고요. 간격이 없는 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센터 센터로 잡으면 되겠습니다.